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네.
네.
나 혼자야?
방장님 혼자예요라는 게 뭔 소리지?
혼자야. 아, 약혼.
아, 미친.
아하, 좀 달달한 멘트네요.
이런, 약간 이런, 이런, 약간 이런 류의 대화는 약간 토콘에서
달달하다고 이게?
네.
배우신 것 같은데. 뭐 나쁘지 않네요.
네.
방장님, 그, 등 안 간지러우세요?
감사합니다.
님 좀 씻어요.
아니요, 유나님 저 등이 좀 간지러우실 것 같은데.
아니, 아니, 안 간지럽습니다. 저는 등이 없습니다. 척추 측만증이랑 날개도 없습니다.
아니, 뭐 제가 뭐 꼬시려고 그런 게 아니라.
<laughs>
아니, 여기서 왜 꼬셔, 사람을.
아, 아니요, 안 꼬시려고 그런 게 아니죠.
예, 맛동산 먹고 싶다.
예.
아, 유나님 원래 꽃동산에 사시면서 무슨 맛동산까지 찾으세요?
꽃동산, 누, 누가 꽃동산에 사나요?
전가 봐요.
아, 저분이요?
제가, 예, 제가 꽃동산에 사나 봐요.
저분 뭐 텔레토비예요?
<laughs>
저 나나 하겠습니다, 나나.
어, 펄슨 나갔네. 우리 원년 멤버끼리 좀 해보죠. 네.
얼마나 계셨다고 <laughs> 원년 멤버가 되셨죠?
아이, 좀 뭐 같이 하면 좋지.
제 어깨가 무겁네요. 손 좀 치워주세요.
아우, 저 손 안 댔습니다. 날개 있는 곳에 어떻게 손을 대겠습니까?
너 뭐해 지금?
네네.
어?
너 뭐해?
아, 아니야, 이거 내 친구, 친구랑 얘기, 얘기하고.
아니 친구한테 왜 존댓말해? 여자 목소리 들렸는데?
아, 토콘이라고 그 사람들, 사람들이랑 말하는 친구들, 친구들.
아니 근데 왜 존댓말을 해? 뭔데?
아니, 잠깐만, 잠깐만. 아니, 아니, 잠
님 왜 그래요?
어 아니 뭐야 들려줘봐. 뭐야? 뭔 소리야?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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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무것도 아니야. 잠깐만.
싸운다, 싸운다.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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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친구, 친구.
아 뭔 소리야? 씨, 제 말 들리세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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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친구,
에,
뭔 소리야?
친구야, 친구야.
들려요!
초등학교, 아, 초등학교 친구라니까, 친구라니까.
아니 뭔 소리야?
잠깐 나가세요, 이거.
아니 아니 근데 왜 존댓말을 해?
그러니까 잠깐 얘기하세요. 나, 나가세요. 나, 잠깐만.
아 너 또 미쳤냐? 아 뭐하냐 진짜?
잠깐만, 잠깐만, 나가, 나가, 나가세요. 나가, 잠깐만.
아 뭐하냐고. 그러니까 말을 해. 아니 들려주면 되잖아.
자,
그, 아니, 나 일일라 그랬는데, 여기서 여자 꼬시려고 했다고.
이것이 커플의 싸움인 것인가?
<laughs> 구렁텅이에 집어넣으려 그랬는데, 아.
근데 대체 평상시에 남성분이 무슨 짓을 했길래 여자가 저렇게 예민하게 구실까?
그러니까요.
음, 근데 왜냐면 보통의 여자들은 저렇게 예민하게 안 굴어. 그, 아, 그냥 뭐 게임하고 있구나 싶지. 너 여기서 뭐해? 너 여자 목소리 들리는데? 막 이러, 이러진 않거든. 전적이 있다는 거죠.
나나님 그 여자분 오면은, 나나님 여기서 막 찝쩍거렸다고 얘기해야지. 번호 물어보고.
아, 근데 아까 뭐, 제 목소리 들리세요? 했을 때 말할 걸 그랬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들어오자마자 갑자기 개팝콘 각인데?
아, 좆됐다.
와. <laughs> 아니, 여자친구신가요? 혹시 부인이신가요?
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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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자친구. 아.
지금 말하기도 좀 그래.
어, 혹시, 저, 죄송한데, 한 번만, 그, 그 초등학교 친구인 척 한 번만 해주시면 안 될까?
아, 예, 예, 빨리 불러오세요, 빨리. 예, 예, 예.
오, 감사합니다. 네, 네, 저, 제 이름 혜성, 혜성, 혜성이고요. 난이로 하고, 네오님 민철이고, 지훈이 오케이.
저 지훈이 할게요.
짐 싸고 있어가지고, 저 잠깐만.
아니 보여줘. 말을 해줘.
아니, 그, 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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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우, 진우랑 난이라고.
나 초등학교 친구 누군지 말, 절지 말고 하시고요.
네가 얘기를 해봐.
나 한 번도 들어본 적이 없는 친구들인데 뭐 갑자기 개소리라고 앉아있어요.
아니, 초등학교, 당연히 한, 아, 당연히 안 봐요. 안 보여줬으니까 모르지. 말해봐봐, 말해봐봐.
왜요?
진짜로. 말해봐봐.
<laughs> 힘내.
봐라, 아니, 얼마나 웃기면 웃겠어. 말해봐봐. 당당하다니까.
너 뭔데 큰 소리 좀 다물어. 씨. 누구야 진우?
진우 말해봐봐.
아니,
어, 그, 지금 여기서 그 남자친구분이세요?
여자친구, 여자친구. 진우야, 여자친구.
어, 아까 번호 달라고 그러던데, 여기서 여자.
아, 저,
아이, 장난이지. 아니야, 장난이야.
여기 방장님 여자분인데,
에이,
그러니까요.
번호 물어보시고.
존나 찝쩍거리시던데.
에이, 장난이야.
아니, 제가, 아니, 제가 분명 여자 목소리를 들었는데 말씀 똑바로 해주세요. 다시 말씀해 주실래요? 지금 친구 아니신 거예요?
아니, 친구 맞아. 장난이야.
아이, 지-
임마, 왜.
친구 아니신 거, 이 새끼 또 직접대고 있었던 거야?
누구세요?
야, 아니, 뭐.
제 본명은 지원이고요. 진호는 누군가요?
아니야, 그게 아니고. 야, 잠깐만, 잠깐만, 나가서 얘기해. 아, 나가, 잠깐만, 나가, 잠깐만.
할 거야, 씨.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도 좀 인생이란 게임을 즐기면서.
와, 버섯이 제일 맛있다.
어, 셰리님 뭐 식사하고 계세요?
어, 네.
어, 어디서 좀 들어본 목소리 같은데.
저요?
네, 약간 좀 그, 어, 배우분 목소리가 좀 나가지고.
배우요.
네? 누, 배우분이랑 뭐 친분이 있으세요?
유인나?
어, 그런 소리 처음 들어보는데? 저 초딩 목소리라고 많이 듣는데?
아, 아, 어, 근데 괜찮으신 것 같아가지고.
유인나 뭐, 목소리라도 뭐, 듣기 좋네요.
아, 네. 제가 유인나 그 라디오 할 때 엄청 많이 들어가지고.
나 뭐해?
아니, 치, 친구, 친구들하고 얘기하고, 얘기하고 있었다.
아, 지금 여자 목소리 들렸는데?
<laughs> 뭐야?
아니, 친, 친구들, 친구들.
저 여자 또 들렸는데 뭔 말이야?
아니, 그러니까 그, 아니, 아니, 채, 채림이랑 그 친구들.
뭐, 뭐 하고 있어, 너 지금? 친구들한테 왜 존댓말을 하고 앉아있어? 너
저희
아니,
지금 뭐 하고?
게임 정모예요, 정모.
아니, 그러니까, 잠깐만 나가서 얘기해. 잠깐만.
아, 혹시 제 말 들리세요?
아니, 아니, 안 들린다, 안 들린다.
네, 저희 요번 주 주말에 놀러 갈 거예요.
잠깐만, 아니. 그러니까, 봐봐.
주말에 놀러 가신다고요?
그러니까.
네, 여자랑 여자 두 명 있고 저랑 쩍둘이
아니, 아니, 그게 아니라, 아니야,
뭐, 뭐 아니?
선생님이랑 이 대
친구라니까.
미친 거 아니야?
이로 풀빌라가
잠깐, 잠깐 나가세요.
이대, 이대?
아니, 잠깐 나가세요.
비키니 파티.
잠깐만.
뭐하니, 진짜?
잠깐만 나가세요. 얘기해봐. 잠깐만.
나 지금 뭐,
아니,
네, 안녕하세요.
아, 이게, 안녕하세요.
네, 저분 상하이 보내시고.
근데 제가 약간 눈이 높긴 한 것 같아요.
아, 그래요? 진짜 제가 팩트 딱 강의로서 일 년 동안 여자 진짜 열 명 정도 만나면서.
일 년, 일 년 동안 열 명을 만났다고.
아, 아, 진짜 여러분 지금 돈 내고 들어야 되는 강의예요, 진짜로.
<laughs> 네네.
스킬 멘트 같은 거 한번 딱 들려드리자면 여자 어떻게 해야 되느냐?
너 뭐해?
어?
뭐, 뭐해, 지금?
어? 아니, 톡, 톡, 이거, 아니, 친구들, 친구들.
너무 크다. 너무 크다.
뭐 하고 있냐? 여자 얘기를 하고.
아니, 이 사람, 내가 방 판 게 아니라 방장이 판 거라고.
친구라며, 금방.
그러니까 방장 밑에 길동아 저분이 내 친구라고 친구고.
뭔 소리라는 거야?
제가 왜 님 친구죠?
잠깐만! 잠깐 나가, 나가서 얘기해.
있어. 아, 뭘 또 여자 얘기를 하고 자빠졌어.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누나 같은데, 누나.
아, 좆됐다. 아, 저, 저 죄송합니다. 여자친구 짐, 짐 산다고 난리 나가지고. 불곰님, 제 친구 한 번 해주시면 안 돼요?
예? 아, 오케이. 제가 해드릴게요.
예, 나 회생, 회생. 우리 초등학교 친구, 그거 한 번 해주세요, 진짜. 아, 민지?
오케이, 민지.
오케이, 민지로 해서.
가자.
간다. 나 간다고.
아니, 친구라니까.
창피 안 창피하네.
얘기해봐.
진우라고요?
예.
저 언제적 친구세요?
고등학교 때요.
그래, 맞잖아. 고등학교 맞잖아.
네가 대답하지 말고. 아, 무슨 고등학교 나오셨어요?
저요?
용산구, 용산구 나왔잖아.
야, 네가 대답하지 말라고 했지.
야, 야, 니야.
지금 혹시 회사에 무슨 일 하고 있는지 아세요?
아, 오랜만에 봐갖고 잘 모르겠어요.
아, 나 씨, 거짓말이네.
아니, 거짓말. 거...
너,
야, 우리 저번 주에 그 술, 우리 소주 먹었나, 맥주 먹었나, 뭐 먹었는데, 우리?
소주.
너 맥주 먹었니, 지난주에?
자, 자, 시원하게 말고 가겠습니다. 자, 갑니다. 시원하게 가겠습니다. 현지, 자, 자.
제가 무슨 철수 엄마 같대요.
목소리 너무 좋으신데 무슨 철수 엄마예요? 누가 그랬어요?
너 뭐해?
아니, 철수
어?
너 뭐해?
엄크.
너 뭐해? 이게 뭐야?
아니, 이거, 이거 토크온이라 사람들, 내 친구, 친구들 얘기할. 저 방장님, 근데 저 너무 좀 서러운 일 있어가지고.
아, 진짜 뭔데? 뭔데요?
아, 그 여자친구 때문에 너무 약속 시간에 맨날 늦고.
얼마나 늦어요? 아, 근데 막 오 분 이렇게 늦는 거 아니야?
아니죠, 한 삼십 분에서 한 시간 정도 이렇게 기본이.
아, 삼십 분, 아, 그건 안 된다.
와, 빨리
그건 안 해. 에이.
아, 그저 연태고량주 먹으면서 진짜로. 그뿐만 아니라 솔직히 제가 뭐
아, 근데 사랑하니까 참는 거지.
아, 조용히 봐, 너.
감사.
방구도 막 엄청 끼고 진짜로. 근데 그거를 껴서 입에 뭐 끼고 이러니, 근데 그걸 그 똥방구니까 왔고.
방구는 괜찮은 거 아니야? 아,
자기야, 뭐해?
껴요.
어, 너 뭐해? 너 누구랑 통화해?
아, 그냥.
통화하는 거야?
그게 아니고
뭐야?
나나야, 너 나왔다 들어와.
이게 뭐야? 여자 목소리 들렸다가 남자 목소리 들렸다가.
너 지금 이게 뭐야? 뭐?
야, 나나야, 너 나왔다.
아무것도 아니야.
뭘 나갔다 와? 뭘 눌러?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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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나, 나가서 얘기해.
뭐 하는데?
다 나가서 얘기해.
아, 뭐 하는데?
잠깐만.
여자친구, 그 뭐지? 당구, 아, 구장이가 뭐 여자친구가 지각 삼십 분이나 하고 방구 낀다고 막 우리한테 꼰질렀어요.
내가 언제 그랬어요? 내가 언제 그랬어요?
근데 끼는데요.
자, 갑니다. 몽주 낍니다. 자, 자, 자.
아,